사월 삶의 자리를 위한 랜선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삶의 자리를 위한 랜선 기도의 주제는 더 깊이 기도하고 싶을 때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니 라고 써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세워지는 청년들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먼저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의 머리로는 복음도 알고 있고 또 시간 내어 기도해야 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기도하는 시간을 아깝다고 여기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귀하다고 여기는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라 고백하면서 기도를 일로 여기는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회개합시다. 예수님은 특별한 기도, 또 일상적인 기도, 또 습관적인 기도와 같이 일과 쉼 사이에 기도로 균형을 잡으셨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처럼 매 순간 주님과 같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기도하는 자 되길 간구하며 간절한 마음을 담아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함께 기도하고 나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는 삶을 살기를 희망하며 하나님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우리가 고백하고 또 주님 하나님 우리가 찬양도 불렀지만 우리가 주님과 동행한다고 그렇게 마음먹은 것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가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나약하고 교만하고 부족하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는 순간이 너무나 많았음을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이 시간 그래서 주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을 간구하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그 고백이 주님 하나님 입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삶의 행동으로 주님 하나님 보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기도의 삶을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의 삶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매 순간 눈을 뜨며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 함께 살아가기를 늘 희망한다고 입으로 외치지만 주님 정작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했던 순간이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 기도로 주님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때문에 세상을 위해 우리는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바쁘기 때문에 주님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쉬기 때문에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 하나님 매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하나님 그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는 너무나 나약합니다. 저희는 부족합니다. 저희는 의지력도 약합니다. 주님, 저희는 욕심도 많고요, 게으르고요, 나태하고요, 부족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루하루 성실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세상 속에 많은 일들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성공하고자 많이 달려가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일 앞에서 우리가 성실하게 달려가지 못했던 순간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주인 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모든 주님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순간에 가장 중요한 그 일에 먼저 성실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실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성실하게 주님의 말씀을 읽게 하시고 성실하게 주님과 함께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나아갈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것이 먼저 우리에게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먼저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두 번째로는 청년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어, 청년들 각자가 서로 어떤 고민을 가졌는지 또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아시고 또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 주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자유롭게 각자 생각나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 그들이 평안함과 위로를 얻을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로 하나님께 매이고 연결되는, 그래서 서로 사랑하며 또 섬기는 귀한 청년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억나는 청년들을 마음껏 축복하며 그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하늘 청년부 청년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주님 이 시간 기도하기를 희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주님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저희가 몸이 아픈 지체들, 마음이 아픈 지체들, 영혼이 힘든 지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하나님 아프고 주님 하나님께 나아오지 못하는 그런 모든 청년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미처 알지 못합니다.
이 시간 신앙의 문제 때문에 또 주님 하나님 신앙의 문제 때문에 또 주님 하나님 육체적인 그런 문제 때문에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있는 그 문제 때문에 주님 하나님 앞에 나아오지 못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위로와 우리의 도움은요 너무나 제한적이고 한계가 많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 그들의 모든 어려움을 다 도와주지 못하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주님, 그래서 저희가 그저 기도하오니, 주님, 저희가 그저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어려움과 그들의 상황과 환경 속에 주님께서 직접 찾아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문제보다도 크신 하나님, 모든 믿음 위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주님 아실 것이라고 주님 하나님 우리가 확신합니다.
학업의 문제, 교우의 문제, 가정의 문제, 결혼의 문제, 일터의 문제, 사회의 문제, 모든 문제들을 주님, 우리는 미처 다 알지 못하오니, 우리는 한계가 많사오니 주님께서 직접 가주시옵소서.
주님, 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 평안과 위로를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주님 그런 것들을 직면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 그들이 힘들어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주님 하나님 먼저 하나님께 내어놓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을 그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삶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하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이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바로 서기를 희망합니다. 주님, 저부터가 그렇습니다. 우리 청년 한 명 한 명이 주님 앞에 먼저 바로 서기를 위해 기도할 때 주님 그들의 응답을 들으시고 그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렇게 기도로 나아가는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담아 주님께 기도로 믿음을 주님 하나님 보이는 자들로 우리가 세워지길 원합니다.
몸이 아픈 지체들의 몸의 육체의 문제 해결하여 주시고 마음이 가난한 자들, 마음이 궁핍한 자들 주님 그들 가운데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문제, 교우의 문제로 힘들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평화와 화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 속에 너무나 많은 갈등들 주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 삶에서 가장 귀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더욱 주님과 동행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쁠 때 더욱 기도하고 또 쉬면서 기도하고 삶의 모든 순간 끊임없이 기도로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주님, 우리가 서로의 모든 걱정과 고민을 알 수 없지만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연결되어 기도로 서로 세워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